마가복음 강해 12번째 시간입니다. 제목은 죄인들을 위한 교회입니다. 저는 반복해서 읽는 책들이 몇 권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스크루테이프의 편지라는 것이죠. C.S. 루이스가 쓴 이 소설은 정말 통찰력이 넘쳐 흐릅니다. 많이들 아시겠지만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웜우드라는 초보 악마를 위해서 그의 삼촌 악마인 스크루테이프가 어떻게 하면 성도들을, 사람들을 잘 유혹할 수 있는지를 가르치는 교본 같은 거예요. 사람의 심리를 정말 날카롭고 정밀하게 통찰하고 있는 작품입니다. 안 읽어보신 분들은 꼭 읽기를 권면합니다. 읽어보신 분들도 정기적으로 읽으면 큰 유익을 얻을 수 있는 책이에요. 어찌되었든 그 중에 특별히 눈에 들어오는 구절이 있어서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우리가 바라는 바, 여기서 우리는 악마들입니다. 우리가 바라는 바, 정말 간절히 바라는 바는 인간들이 기독교를 수단으로 취급하는 것이다. 물론 자신의 출세 수단으로 이용한다면야 더 이상 바랄 게 없겠지만 그게 안 된다면 다른 목적을 위한 수단으로라도, 하다못해 사회 정의를 위한 수단으로라도 삼게 해야지. 악마들이 가장 바라는 바는 사람들이 기독교를 수단으로 삼는 것이라고 해요. 쉽게 말해서 기독교 신앙을 이용해서 돈을, 그리고 명예를, 권력을 움켜쥐고자 하는 사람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한다는 것이죠. 이것이 조금 낮은 차원의 이야기라면 좀 더 수준을 높여서 기독교 신앙을 빌미로 사회 정의를 추구하는 것도 좋다고 해요. 무엇이 되었든 기독교 신앙을 수단으로 여긴다면 그것 자체로 이미 기독교 신앙을 떠난 것이기 때문이에요. 항상 강조하는 것인데 기독교 신앙이 여러분 무엇입니까? 기독교 신앙이라는 것은 어떠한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우리의 인생과 존재를 다 걸고 하나님을 정말로 신뢰하고 그분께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말로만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정말 전심으로 그렇게 하는 것, 그것이 기독교 신앙이죠. 그런 의미에서 기독교 신앙은 절대로 나 자신을 위한 수단이 될 수가 없겠죠. 나의 신념이 투영되는 그런 것은 기독교 신앙이 아닙니다. 나의 욕망이 성취되는 것도 기독교 신앙이라 볼 수가 없겠죠. 참된 기독교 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자신이 주변인이라는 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어요. 주인공이 아니다. 중심이 아니다. 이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주인공이 되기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하고 교회를 이용하는 것은 기독교 신앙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C.S. 루이스가 가르치고 있는 이 교훈은 특히 요즘 우리들에게 분별력을 줍니다.
요즘 들어 교회가 참 많은 지탄을 받고 있어요. 그 비판이 교리적인 것이라면 당당하게 받을 수 있을 겁니다. 구원의 도리, 삶의 교리 등과 같이 필수적인 신학을 세상이 지탄하는 것이라면, 그것을 반대하는 것이라면 우리가 세상에 대해서 기죽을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맞서 싸워야 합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요즘 교회가 비판을 받는 부분은 우리가 당당하기 참 어려운 부분이에요. 세습을 행한다든지 학력을 위조한다든지 극단적인 정치 행보를 한다든지 교회가 전혀 교회답지 않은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덕분에 참 할 말이 없어요. 최근 어떤 조사를 따르면 세상에 비춰진 교회의 모습이 이렇답니다. 정치적으로는 보수, 이승만과 박정희를 신봉하는 집단, 중산층 이상의 엘리트 모임, 말과 행동이 다른 위선자들. 실제 교회가 다 이렇지는 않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모습으로 비춰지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반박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사실 남의 교회, 다른 교회를 말하기 전에 우리 교회를 먼저 들여다보는 것이 중요할 겁니다. 우리 교회는 어떨까요? 여러분, 우리 교회는 어떻습니까? 밖에서 보는 우리 교회의 모습은 어떤 모습입니까? 우리 교회의 방향은 분명합니다. 오직 성경에 근거한, 오직 성경이라는 깃발을 들고 있는 개혁교회예요. 성경을 따라서 끝없이 개혁해 나가는 교회. 그것이 우리 교회의 방향이죠. 그리고 우리 교회의 목적도 아주 분명합니다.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개혁교회예요. 인위적이고 인본주의적인 것을 다 제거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만들어져 가는 교회, 그것이 개혁교회입니다. 그러나 이런 방향과 목표가 자칫하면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데, 무엇인가 완전히 다른 교회, 무엇인가 완전히 낯선 교회로 보여질 수 있다는 것이죠. 예컨대 수준이 높고 공부를 잘하고 모범적이고 엘리트적인 교회로 오해를 살 수 있다는 겁니다. 만약에 이런 모습으로 인식되고 있다면 이것은 완벽한 우리의 실수예요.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이 생각하시는 교회는 그런 교회가 아니에요. 자, 오늘 본문을 한번 봅시다. 굉장히 유명한 본문이에요. 마태복음 강해를 할 때 이미 한번 다루었던 내용입니다. 먼저 15절을 같이 읽어볼게요. 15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의 집에 앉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으니 이는 그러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예수를 따름이로라.
그의 집에 앉아 잡수실 때라고 하는데 그의 집은 세리인 레위의 집입니다. 그의 집에서 식사를 하고 계세요. 당시 세리들은 부자였습니다. 로마 정부에 붙어먹은 공무원이었는데 각종 편법을 동원해서 같은 민족의 돈을 갈취했어요. 그래서 대부분의 세리들은 부유했어요. 레위도 그랬던 것 같습니다. 집이 넓어 보이죠. 식탁에 예수님과 제자들 그리고 많은 죄인들이 함께 앉아서 먹었다고 해요. 세리뿐만 아니라 죄인들도 그 자리에 같이 했습니다. 어떤 죄인들인지는 잘 몰라요. 아마도 로마 편에 붙은 다른 공무원들이었을 겁니다. 세리와 함께 일하는 사람들, 혹은 당시에 떠도는 불한당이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주목할 것은 예수님이 이 세리들과 죄인들과 함께 식사를 했다는 점이죠. 식사를 한다는 것은 단지 밥 한 끼 같이 한다는 의미 정도가 아니에요. 같은 공동체로 묶인다는 뜻입니다. 우리나라도 그러하죠. 식구라는 말이 있는데 무슨 뜻입니까? 먹을 식의 입구, 즉 같이 먹는다는 뜻이에요. 식사를 같이 한다는 것은 그만큼 사회학적인 의미가 있는 겁니다. 솔직히 싫은 사람하고는 같이 밥 먹기가 싫잖아요. 유대 사회는 그것이 훨씬 더 심했어요. 밥 먹기 전에 정결의식을 제대로 했는지, 십일조를 제대로 바친 뒤에 하는 그런 식사인지, 율법을 바르게 지키고 있는 사람인지, 이것이 아주 중요한 사회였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죄인으로 규정된 사람하고는 같이 식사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 죄가 전염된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은 이 수많은 죄인들과 함께 식사를 하고 계신 겁니다. 당연히 이상하게 여기는 사람들이 있었겠죠. 16절을 보세요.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바리새인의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죄인 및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세리 및 죄인들과 함께 먹는가?
서기관들이 묻습니다. 본문은 바리새인의 서기관이라고 하는데 서기관은 직업이요, 바리새인은 신분이죠. 누구에게 물어봅니까? 제자들에게 가서 물어봐요. 어찌하여 너희 선생은 세리 및 죄인들과 함께 식사를 하는가? 이 질문은 꽤 위험한 질문이에요. 왜냐하면 이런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너희 공동체는 죄에 대한 인식이 없는가? 너희들도 죄인인가? 왜 너희는 죄인을 받아주는가? 이제 막 만들어진 예수님의 제자 공동체가 자칫하면 죄인들의 공동체가 될 수 있는 위험에 처해버린 겁니다. 제자 공동체의 성격이 규정되는 순간이라는 거예요. 아마도 제자들은 당황했을 거예요. 그리고 버벅거렸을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나서시죠. 분명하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17절입니다. 자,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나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하시니라.
건강한 사람에게는 의사가 필요가 없습니다. 병자에게 의사가 절대적인 거죠. 아마 몸이 심하게 아파 본 사람은 누구나 공감할 거예요. 아플 때 가장 먼저 찾아가는 사람은 다름 아닌 의사예요. 예수님은 이 비유로 자기의 사역을 아주 정확하게 규정을 하시는데요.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다. 나는 죄인을 부르러 왔다. 의인에게 예수님은 필요가 없는 존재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죄를 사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분이기 때문이에요. 그런 의미에서 앞선 본문과 오늘의 본문은 서로 연결이 되고 있어요. 앞에서 예수님은 중풍병자를 고치시면서 내가 죄 사함을 받았다, 이와 같이 말씀하고 계시죠. 그 이유가 뭡니까? 예수님께 죄 사함의 권세가 있다는 것을 모든 사람들에게 알리기 위함이라고 하세요. 즉 예수님은 자신의 사역이, 자신이 이 땅에 오신 그 이유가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말씀을 하고 계신 거예요. 예수님은 궁극적으로 죄인 때문에 이 땅에 오신 겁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죄인들을 위한 예수님이세요. 단순한 문장이지만 굉장히 중요한 문장이죠. 예수님은 죄인들을 위한 구원자가 되세요. 의인들에게 예수님은 필요가 없습니다. 이것은 사실 제자 공동체의 성격을 규정하는 말이기도 해요. 예수님이 죄인들을 위한 구원자라면, 예수님이 죄인들을 위한 예수님이라면, 예수님의 제자들도 죄인들을 위한 공동체가 되어야 마땅해요. 제자 공동체 역시 죄인들을 위한 공동체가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날의 제자 공동체, 교회도 죄인들을 위한 교회가 되어야 돼요. 이것은 모든 교회의 근본적인 성격이요, 특징이요, 내용이 되어야 합니다. 교회는 의인들을 위한 곳이 아니에요. 죄인들을 위한 곳입니다. 자, 그렇다면 어떠한 의미에서 교회는 죄인들을 위한 곳일까요? 단순히 죄인들이 모여서 북치고 장구치는 곳이라고 해서 죄인들을 위한 교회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죄인들이 모여서 계속하여 죄를 범하고 죄를 권장하고 죄를 용인하는 공동체여서 죄인들을 위한 교회라고 말하는 걸까요? 당연히 그렇지 않겠죠. 예수님이 비유하신 말씀에 힌트가 있어요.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 의사가 쓸데있다. 병든 자에게 의사가 쓸데있는 이유, 그게 무엇입니까? 의사가 그 병을 고쳐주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예요. 교회가 죄인들을 위한 공동체가 될 수 있는 이유는 죄인들에게 죄 사함의 은혜를 전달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다시 말해서 죄인들을 위한 교회는 죄를 장려하고 죄를 묵인하고 죄를 받아주기 때문이 아니고 그 죄를 깨끗하게 만들어줄 수 있기 때문이에요. 자, 여기서 우리는 교회의 두 가지 특징을 배워볼 수 있습니다. 이것을 배워서 우리 교회를 그렇게 만들어갈 수 있는데요. 먼저 교회의 문턱이 높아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교회의 문턱은 높아서는 안 돼요. 생각해 보세요. 병원에 갈 수 있는 사람이 따로 정해져 있다면 누가 편히 병원에 갈 수 있겠습니까? 학력도 보고 재력도 보고 실력도 보는 병원은 좋은 병원이 될 수가 없어요. 요즘 항간의 논쟁이 되고 있는 영리병원이 바로 그런 병원이죠. 최고의 병원 서비스를 제공하지만 엄청난 돈을 지불해야만 들어갈 수 있는 병원이에요. 당연히 기업과 정치인, 연예인들만 들어갈 수 있을 겁니다. 마치 그런 것처럼 교회의 문턱이 쓸데없이 높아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런 교회가 되어서는 안 돼요. 그런 이미지를 가진 교회가 되어서는 안 돼요. 예를 들어 학력이 높은 사람이 다니는 교회, 직업이 괜찮은 사람이 다니는 교회, 지적인 수준이 있는 사람이 다니는 교회, 이미 거룩하고 깨끗한 사람만 다닐 수 있는 교회, 그런 평가를 받는 교회가 되어서는 안 돼요. 그런 교회는 병든 교회입니다. 우리 스스로 교회의 문턱을 높여놓고 사람들을 선별해서 받는 것처럼 느껴지게 만드는 교회는 좋은 교회가 아니에요. 여러분, 특히 우리 교회가 조심해야 될 부분이에요. 개혁교회는 공부하는 교회입니다. 항상 성경을 읽고 항상 공부를 해요. 당연한 거예요. 오직 성경에 근거해서 우리의 삶과 교회를 끊임없이 개혁해 나가야 하기 때문이죠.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요, 우리의 지각을 연단하여 장성한 믿음을 갖는 것은 또한 신앙생활의 근본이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공부를 잘하는 사람만 다니는 교회라는 이미지가 있다면 우리 교회는 지금 방향을 잘못 잡고 있는 겁니다. 외부에 그렇게 비춰지는 것은 결코 올바른 것이 아니에요. 그렇다면 이 두 가지 어떻게 조화시킬 수 있을까요? 절제하는 것이죠. 우리를 한껏 낮추는 거예요. 우리의 말을 절제해야 되고 우리의 행동을 절제해야 돼요. 은근슬쩍 우리는 우리를 드러내고자 하는 본능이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그런 본능이 있어요. 말 속에 지식을 담고 행동 속에 우월감을 담아서 다른 사람에게 우리 교회를 전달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 방식으로 내가 너보다 낫다, 우리 교회가 너보다 더 나은 교회이다, 이런 생각을 교묘히 전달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것은 우리 신앙과 교회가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아주 위험한 신호입니다. 할 수만 있다면 우리는 우리의 활동을 숨겨야 돼요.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할 수만 있다면 우리는 우리의 활동을 숨기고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야 돼요. 우리가 드러내야 할 것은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권면하고 싶은 것이 있어요. 교회에 대해서 말할 때 우리 교회의 각종 프로그램과 제도를 전해서는 안 돼요. 오히려 교회 생활 가운데 어떻게 죄를 깨닫게 되었고, 어떻게 그 죄를 용서받으며 어떻게 그 죄를 극복해 나가고 있는지를 이야기해야 하는 것. 사실 교회 밖의 사람들에게 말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교회 안의 사람들과 먼저 이와 같은 교제를 나누어야 하겠죠. 그것이 제가 요즘 강조하고 있는 성도의 교제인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죄를 그리스도 안에서 해결받고 있는지, 어떤 방식으로 우리가 죄와 싸우고 있는지, 어떻게 죄 사함의 은혜가 교회 안에서 발휘되고 있는지 서로가 함께 나눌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교회는 죄 사함의 은혜를 전하는 곳이지 프로그램과 제도를 홍보하는 곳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활동은 숨기고 그리스도를 통해서 전달되는 죄 사함의 은혜를 드러내는 교회가 되어야 하는 것이죠. 자, 그런 의미에서 교회의 두 번째 특징, 우리 교회가 정말 병원이 되어야 돼요. 죄를 고치는 병원이 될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 문턱이 낮은 병원이 있다고 합시다. 예컨대 동네 병원이에요. 문만 나서면 바로 갈 수 있어요. 그런데 그 병원이 병원을 전혀 고쳐주지 못한다면 아무리 문턱이 낮다 한들 그 병원에 가겠습니까? 가지를 않겠죠. 문턱이 낮은 것도 중요하지만 진짜 중요한 것은 병을 고칠 수 있는 실력이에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가 쓸데없이 문턱을 높여서는 안 된다고 이미 말씀을 드렸어요. 괜히 우리를 드러내고 괜히 우리 프로그램을 자랑하고 괜히 우리의 교리와 지식을 높이면서 우리 교회의 문턱을 높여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교회의 본질을 손상시키는 일이에요. 우리는 항상 우리를 낮추어서 죄인들을 위한 교회로 만들어가야 돼요. 그런데 문턱만 낮춘 교회가 되어서는 진짜 교회가 될 수가 없겠죠. 찾아온 죄인들을 치료하는 교회가 되어야 돼요. 찾아온 죄인들에게 죄를 바르게 가르쳐주고 죄 용서를 위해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방법을 가르쳐주고 죄를 극복하기 위해 죄와 다투는 방법을 일깨워줄 때 진짜 교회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역시도 우리 교회가 명심해야 하는 교훈입니다. 오늘날 사람들이 평가하는 개혁교회의 몇 가지 특징이 있어요. 이런 것들이 있으면 개혁교회다, 이렇게 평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컨대 시편 찬송을 부르는 교회, 성찬식을 자주 하는 교회, 소요리 문답을 공부하는 교회, 칼빈 이야기를 많이 하는 교회. 다 우리 교회가 하는 것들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런 것들만 한다고 해서 개혁교회가 되는 게 아니에요. 이것은 외적인 수단일 뿐입니다. 무엇이 더 있어야 할까요? 죄 사함의 은혜가 이런 외적 수단을 통해서 모든 사람들에게 전달되어야 하는 거예요. 시편 찬송을 부르면서 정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격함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성찬식을 통해서 정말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르게 깨달아야 하는 것이고, 소요리 문답을 공부하면서 진리와 생명을 얻어가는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렇게 우리의 죄가 드러나고 우리의 죄가 용서를 받고 우리의 죄가 무너져 가는 체험이 우리 교회와 함께 있을 때 우리 교회가 진정한 개혁교회가 되는 거예요.
그런 교회가 정말 좋은 교회입니다. 그런 교회가 정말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예요. 그런 의미에서 교회 모든 프로그램이 죄 사함의 은혜를 전달하는 목적 속에서 기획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그런 목적을 갖고 성도의 교제를 나누고 그런 목적을 갖고 프로그램에 참여해야 돼요. 그런 목적을 갖고 불신자들을 전도하고 방황하는 성도들을 초대하면서 교회를 세워갈 수 있어야 됩니다. 죄인들을 치유하는 죄 사함의 은혜가 없는 교회는 모든 것을 갖추어도 좋은 교회라고 할 수 없어요. 자, 여러분 두 가지를 말했습니다. 죄인들을 위한 교회는 죄인들이 얼마든지 찾아올 수 있도록 문턱이 낮은 교회예요. 다른 이유 때문에 부담스러워하는 교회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누구든지 올 수 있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는 우리 자신을 한껏 숨기고 낮추어야 돼요. 또한 죄인들을 위한 교회는 죄 사함의 은혜가 있는 교회예요. 죄인들이 원래 그 모습 그대로 살아가도록 내버려 두는 교회는 좋은 교회라고 할 수 없겠죠. 죄인들이 죄 사함의 은혜를 그리스도 안에서 받아 누릴 수 있도록 해주는 교회, 그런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정말 이와 같이 열심히 죄인들을 돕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런데 이런 교회가 되기 위해 우리가 먼저 해야 할 일이 있어요. 오늘 본문입니다. 13절, 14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13, 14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 나가시매 큰 무리가 나왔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가르치시니라. 또 지나가시다가 알패오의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예수님께서 알패오의 아들 세리 레위를 부르세요. 앞서 설명한 것처럼 세리는 당시 사회적 종교적 관점에서 죄인이었어요. 그들은 유대 사회와 유대 종교를 배신한 인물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세리였던 이 죄인이었던 레위를 불러주세요. 나를 따르라. 그때 레위가 어떻게 반응합니까? 즉각 일어나 따라갑니다. 성경은 레위의 마음속에 어떠한 갈등이 있었는지 어떠한 머뭇거림이 있었는지 묘사하진 않아요. 그저 그가 일어나 따라갔다고 말해요. 이것이 바로 제자의 특징이기 때문인데 앞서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도 동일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불러주셨고 그들은 즉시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갔어요. 이것이 제자 공동체의 특징이에요. 마태복음에서 이미 봤지만 제자들은 완전한 사람들이 아니죠. 정말 연약한 사람들이었어요. 믿음이 부족했어요. 심지어 나중에는 예수님을 배신하기까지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제자들이 제자일 수 있었던 이유는 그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녔기 때문이에요. 순종했기 때문이에요. 자, 이것을 좀 더 자세히 이해하기 위해서 본문에 등장하는 또 다른 사람들을 보도록 하죠. 무리예요. 13절을 보면 커다란 무리가 예수님께 나와왔다고 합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예수님께서 일으키시는 기적도 앞서 목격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무리들은 예수님을 따라가지 않았습니다. 순종하지 않았어요.
듣고 끝이었습니다. 보고 끝이었어요. 무리는 모든 면에서 제자와 함께 했지만, 제자 공동체와 함께 했지만 끝내 제자가 되지 않았던 이유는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죄인들을 부르시는 예수님의 제자 공동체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 교회가 그런 공동체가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예수님의 권위 밑에서 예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무리와 같이 듣고 끝, 보고 끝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구체적인 삶의 실천이 있어야 하고 현실적인 순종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럴 때 비로소 예수님을 닮은 제자 공동체가 될 수 있는 건데, 선생님을 닮지 않은 제자가 있을 수 있겠습니까? 선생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제자가 있을 수 있겠어요? 우리 교회가 정말 제자 공동체가 되기 원한다면 우리의 나약함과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항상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 몸부림을 쳐야 돼요. 자, 보세요. 레위의 순종으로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한번 봅시다. 다시 15절입니다. 읽어볼게요. 시작.
그의 집에 앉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으니 이는 그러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예수를 따름이로라.
예수님께 순종하죠. 제자가 돼요. 그리고 자기의 집을 예수님을 위해 기꺼이 내놓습니다. 예수님이 원하시는 대로 수많은 죄인들을 맞이하는 일에 사용했다는 거예요. 레위 한 사람의 순종으로 인해 다른 많은 죄인들이 예수님과 함께 식사를 하게 되었어요. 이것이 중요한 거예요. 죄인들을 부르러 오신 예수님 앞에 죄인들이 나아올 수 있게 된 계기, 레위 한 사람의 순종 때문이었다는 겁니다. 우리가 전심으로 그리스도를 따라가면 우리를 따라 또 많은 죄인들이 전심으로 그리스도를 따릅니다. 우리가 전심으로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면 우리와 함께 또 많은 죄인들이 그리스도의 제자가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그런 방식으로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때문이에요. 다시 말해서 한 사람의 순종과 한 사람의 전도와 한 사람의 삶을 통해 하나님은 죄인들을 교회로 인도해 가신다는 겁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다윗이 사울 왕을 피해서 도망다닐 때 아둘람이라는 굴에 피신한 적이 있어요. 그때 다윗을 따라서 많은 사람들이 함께 그 굴로 피신을 하는데요. 어떤 사람들이 피신을 했냐 하면 환난당한 자, 빚진 자, 마음이 원통한 자가 함께 했다고 합니다. 훗날 이들은 다윗 왕국의 초석을 놓는 신하들이래요. 여러분, 이 장면은 그리스도의 왕국을 설명하는 작은 모형이에요. 이 땅에서 고통을 당하신 그리스도는 이 땅에서 고통을 당하는 수많은 죄인들을 불러 모으신 분이에요.
죄로 인해서 상한 자, 죄로 인해서 통회하는 자, 죄로 인해서 슬프고 아파하는 모든 자들을 예수님은 자기 안으로 불러 모아주세요. 그리고 그들에게 죄 사함을 선언하시고 그의 존재와 생활 속에 총체적인 회복을 일으키십니다. 완전한 회복을 주세요. 하나님 나라가 그들 인생 속에서 새롭게 시작하도록 역사하신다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는 바로 이와 같아야 돼요. 작은 천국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상한 자들이 모여야 하고 아픈 자들이 모여야 하고 고통받는 자들이 모여야 하고 그들이 이 교회에 찾아와서 죄사함의 은혜를 얻고 마음이 회복되고 신체가 회복되고 생활이 회복되는 놀라운 복을 얻어야 한다는 거예요. 죄인들이 무서워하는 곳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상한 자들에게 문턱이 높은 교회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누구든지 올 수 있는 교회가 되어야 하는데 동시에 죄를 치료하는 곳이 되어야 돼요. 그러기 위해 우리가 할 일이 있다고 했죠. 그리스도께 헌신하는 겁니다. 그리스도께 순종하는 겁니다. 우리가 먼저 그리스도께 나 자신의 생활과 삶을 바치는 거예요. 우리의 집을 열어서 예수님과 죄인들을 받고 우리의 지갑을 열어서 마찬가지로 예수님과 죄인들을 받을 때 이 교회 가운데 죄인들이 찾아와 죄사함의 은혜를 얻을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를 수단으로 삼지 마십시오. 우리가 예수님을 위한 수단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목적을 위한 수단이 되어서 우리 교회를 죄인들을 위한 교회로 부지런히 만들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참으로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기를